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여기 어딘지 근데?
강서구.
강서구? 여기는 강서구, 부산의 강서구고, 여기 건물 이름 뭐야? 여기 위치 이름 뭐야? 아니 뭐 건물이 되게 많아요. 여기가 되게 건물이 많은데 강서구 쪽에 왔거든요. 제가 여기 왜 왔냐면 뭐 4인 야구를 시작했기 때문에 또 새해 맞아서 이번에 좀 더 좋은 성적을 내보기 위해서 글러브를 하나 만들려고, 제가 아는 동생이 있는데 야구용품 제작하는 일을 해요. 여튼 오늘 그 제작 과정을 조금 보여드릴까 해요. 세인트볼 파크라고 해가지고, 내가 듣기로 키움 선수들이 여기서 그 글러브 저거 받고 있다고. 그 이름 나는 선수가 추승우 선수? 맞지? 어?
주승우 아님?
아, 주승우. 주승우 선수. <laughs> 반갑습니다. 아, 여기서 현장에서 지금 바로바로 만드는구나. 아, 이게 지금 글러브 이거 길들이기 하는 건가?
아, 네, 지금 사장님 하고 계십니다.
아, 저 방송하는, 네, 예, 그렇죠. 네. 오더 하는 것부터 해서 한번 찍어볼까 하거든요. 네.
야,
인사 한번 하시죠. 네.
그럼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여기 가게 한번 소개.
안녕하십니까. 세인트파크.
네. 잠시만요. 다시 한번. 아, 그렇게 편하게 하면 돼. 편하게 하면 돼. 그러면 이제 처음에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순차적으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럼 바로 컴퓨터.
네, 바로 한번 갈까요? 아, 제가 여기 앉으면 되나요?
아, 네, 여기 앉아서 바로.
아, 이렇게 되는구나.
네.
내가 이제 글러브를 만들러 왔어.
색상을 고릅니다. 일단 제가 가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네, 선택 가능한 색상들이, 네, 지금 14가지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아, 오. 야, 색깔 되게 많네?
네.
저는 빨간색으로. 네, 제가 이제 또 해병대 출신이기 때문에, 네, 제가 빨간색 되게 좋아합니다.
투수한다 하셨고요.
아,
여기가 노란색, 이런 걸로 딱
그치. 와, 이거 이쁘네.
이렇게.
오.
그리고 그때 웹은 요걸로 하시.
아, 요것도 개인적으로 카톡으로 또 하고 이렇게 하는 거야?
네. 네, 카톡으로도 하고요.
아, 카톡으로 하면
한 50%는 매장 와서도 하고요. 다음 카페도 있어서 카페로도 하고, 아니 글러브로 된 게 있거든요.
카페로도 하고. 여기 다음 카페야?
네, 다음 카페입니다. 세인트볼파크.
아, 세인트볼파크.
이것도 이제 여기서,
아, 직접 제작한 것도 있고, 이제 여기서 원래 이제 기존에 모델링 하던 것도 있고, 선수분들도 한 번씩 오퍼 와.
네네. 네, 이렇게 이게 선수들 실제 지급됐던, 네, 모델들이고요.
아, 그래.
이 키움 선수 김인범, 네.
그 김인범 선수. 히어로즈 여기 로고 딱 있네.
네.
오, 신기하다.
이게 24 시즌에 쓰셨을 거예요, 아마.
아, 작년에?
네.
오.
그리고 이거는 제 거.
<laughs>
<laughs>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해드리면 이제 그 되는 거고.
아까 한 거, 네, 사장님한테 전달해드리면, 네, 사장님이, 네.
한번 구경 한번 해봐도 되겠습니까?
아, 네.
오. 아, 참고로 설명을 안 했는데 이 동생이 저랑 같이 야구해요. 예. 오늘 같이 온 이 동생은 이제 우리 팀 이름 뭐더라? <laughs> 홀리건.
아, 우리 팀 이름도 몰라.
<laughs> 아니야.
너무하네요. 찬조 50만 원 하십시오.
아니, 홀리건 이제 훌리건 이제 동생입니다.
훌리건입니다.
뭐 이거는 뭐야 근데?
그 악력계 손가락, 이거 손가락 걸어.
어떻게 하는 거?
라인 걸고 이렇게.
아, 야, 이런 것도 있어? 와, 너무 신기한데? 야, 이거는 난 왜 잘 안 되지? <laughs> 아, 그러네.
이게 색깔마다 이게 제일 센 거고.
아, 이제 센 거야?
힘이 약해서 그래.
<laughs> 해봐, 이거 해봐.
저도 못하죠.
해봐, 해봐. 아니, 진짜 이게 완전. 아, 이런 게 있구나. 오, 암가드도 있네. 암가드도 있고. 이것도 tubing band. Lucky random box? 아, 길도 여기서 잡아주나요? 아, 그 직접 잡아주시는 거야? 아, 좋다. 사장님 혹시 몇 년 하셨어요?
한 20년 정도, 예.
20년이요? 아, 되게 오래 하셨네요.
20년 좀 넘은 거예요.
아, 그 글러브 이제 아직 그 글러브 이렇게 이제 제작하는 것까지는 아직 못해?
이제 배우려고. 끈 끼우는 거는 뭐 가끔 하고요.
어, 가끔 하고.
네.
제가 유튜브에서 많이 봤는데 이런 바늘 같은 것도, 아, 이게 되게 네.
여기도 뾰족하게 갈아주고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 그런 식으로.
근데 이거는 일반 전문가들은 이렇게 하는데 일반인들 이렇게 못 하죠.
네. 아, 그쵸, 그쵸. 갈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옛날에 보면은 장인들이 기술 그 가르칠 때 처음부터 이렇게 안 가르치잖아요.
네. 네. 그쵸.
안 가르치듯이 밑에 잡다한 일부터 먼저 시키고 그다음에 차근차근 단계 밟아 나가는.
꽤 너머로 살짝 배워보다가 넘어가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요새는 그러면 붙어 있는 애들이 없기 때문에. <laughs> 예.
<laughs> 요새 그러면 좀 힘들긴 하죠. 애들 다 도망가긴 해요. 네.
글로벌 먼저 배우고 싶은데 그러지는 못하고 빠른 편이긴 한데 아직 배울 게 아직 많이 남았죠.
네. 네. 이거 약간 그거 느낌 아니냐? 골글도 골글인데 그 옛날에 그 황금마티즈 아니야? <laughs> 황금마티즈 그 느낌 아니야? 어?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맞지? 여기까지 주십시오. 이건 지금 현장에서 결제하겠습니다.
네.
네, 일시불입니다. 아, 진짜로?
네.
네이버 영수증 사진 리뷰 쓰고 야구용품 받아가자. 하겠습니다. 영수증 찍고 하면 되는 거죠?
네.
야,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한 거 마이너스 3kg짜리 가져갖고
이렇게야?
사용법도 모르는 산디님.
뭔데 이거 어떻게 하는데? 이게 발 콧등에 아, 거기다가. 오. <laughs>
레전드 산디님.
어때?
요거 다 싸게 해줄 수 있어.
골글 같냐?
하고
근데 잘 샀다. 괜찮은데? 어? 마음에 드는데? 리뷰 작성했는데 어떤 거 주시나요?
일단 뭐 이렇게 해병대 스타일 있고요.
오,
아니면 아대 할 거면 이렇게 해도 되고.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걸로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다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 넣어드릴게요.
잘 쓰겠습니다.
네.
글러브 왔어요. 제가 저번에 방송에서 보여드렸죠. 봐봐. 아, 이거 사인 글러브 아니고 제 그거 자수 박힌 거예요. 넘버 17. 아, 뭔 정치야! 정치가 아니야. 나 해병대 출신이라 해병대라서 나 이거 빨간색 노란색 한 거야. 아, 빨간 명차 몰라 여러분들? 몇 기야? 글러브 가방도 있어. 이거 여기 그 뭐 다 아니까 여러분들 브랜드만 보면 알더만. 네, 브랜드 여기고요. 아, 이거 길도 드러나가지고 바로 쓸 수 있는데 아직 택도 안 뗐어요. 이게 딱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이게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오버킵 가죽 사용, 가격은 289,000원이고요 여러분들. 패턴이 내야는 S 머시기, 외야는 SO, 포수는 SC라는데 나 그건 뭔지 모르겠네. 자수가 20,000원이고요 여러분들. 광고는 광고인데 이제 저는 이걸 스폰 받았어요 여러분들. 길들이기 타 브랜드는 40,000원 50% 할인, 다른 등급은 프리미엄 에디션 RI로 229,000원이래요. 근데 이게 좀 비싼 거예요 여러분들. 오더 기간은 4주, 외화는 10,000원 추가고 미트류는 20,000원 추가래요. 아, 왜 투수 글러브 샀냐고요? 아, 투타 하려고. 아니, 뒷광고가 아니라 이제 아는 동생이 이제 좀 저한테 스폰 해준 겸해서. 아, 어차피 여러분들 이거는 아직 그 사용을 할 때는 제가 또 광고라고 또 얘기하고 영상 올릴 때 또 광고 표시할 거니까. 이제 야구도 좀 준비해야지. 나 야구한다고 했잖아. 나 올해는 진짜 달라. 내 글러브도 샀고. 아니, 강판 아니고 2회까지 던지는데 1회 3실점 했습니다. 2회 올라가거든요. 올라가는데 안타 2대 맞으면 강판이야.
아, 그 유튜브 아니세요?
네, 맞아요.
산디, 봤어요.
아, 진짜요? 어땠나요, 제 공?
좋았어요.
<laughs> 아, 더, 와!
수비 때문에 그렇지.
아, 까비, 까비, 까비. 저 그러면 뛰러 갑니다, 여러분들. 까비, 까비.
지금 1이닝 3실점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니가 통한다는 그 터널 증후군. 아, 그 뭐 어째 건초? 뭐
아, nice ball, nice ball. 맞는 맛있네요. 아리랑볼이 아니라 그냥 공인들인 것 같은데.
전 최병신입니다. 아, 나이스 볼, 나이스 볼. 니도 일로 올래?
다음 이닝 타격 저부터예요. 이거 산튜브.
뭐야? 아,
아, nice ball, nice ball.
이거 뭐 유튜브예요?
네. 지금 산디 한 줄 평이에요.
야, 근데 이렇게 보니까 공 빨라 보이네.
근데 1회는 나쁘지 않게 던졌어요.
아, 왜 이렇게 못 던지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청자분들? 동훈아, 수경이 할 말 있다는데.
내가 언제 그랬는데. 방어를 줬대.
맞는 건 괜찮아, 맞는 건 괜찮아. 1회 몇 점이야? 6점이야?
<laughs> 1이닝 6실점이야. 1이닝 6실점 레전드.
110창이네.
선발을 해야 내가 못 던지면은 교체를 하지. 아직 졸려가지고, 아, 더워요 지금. 아, 구속이요? 아, 90km 나오는 듯.
이렇게 안 보이나? 선발 투수, 선발 투수 최우석 선수.
아, 예, 이렇게 해야 돼. 원래 이렇게 찍습니다.
What the fuck?